저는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그 후에는 저희 사무실에서 일하는 윤 과장이 동영상 자르고 자막 넣고 피아노 음악 더 씌우고 인트로 넣고 하고 있고요. 자막이 완성되면 저와 저희 사무실의 막내 똘똘한 땡 주임이 같이 보면서 오자가 있는지 등 보고 완성이 되면 윤 과장이 또 하루에 3번씩 올라가게 예약을 걸어둡니다. 그 과정에서 사실 하루에 3개가 올라가야 하는데 4개가 올라가기도 하고요. 쇼츠로 올리려면 1분이 넘지 말아야 하는데 1분이 넘어서 쇼츠가 아닌 동영상으로 올려서 일부를 내리고 다시 올리기도 하고요. 번호가 꼬여서 잘못되어서 일부를 내리기도 하고요. 여러 번의 시행착오가 있었으나 다행히 애독자분들께 큰 불편을 드리는 일은 없었고요. 그리고 사실은 주말이나 밤에 그런 일이 발생하면 제가 처리하기가 어려워서 윤 과장에게 말하면 그 시간에 윤 과장이 다시 사무실에 나와서 처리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 부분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저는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그리고 쇼츠가 완성되고 나면 그것을 5회씩 묶어서 쇼츠 모음으로 매일 한 개씩 올리고 있고요. 솔직히 이 부분은 제가 확인을 못해서 음악이 두 가지가 섞여서 나간 적도 있기는 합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일주일에 한 5시간 정도는 유튜브 관련해서 시간을 할애하는 것 같습니다. 적다면 적겠지만 저처럼 일이 많은 사람에게는 상당한 부담이 될 수도 있는 시간이겠지요. 애청자 여러분들, 앞으로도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주관식에 약하니 객관식으로 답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우리나라를 저희 나라라고 하면 안 되는 것 아시지요? 1. 지금처럼 계속한다. 2. 하루에 2개 또는 1개로 줄인다. 3. 하루에 5개 이상 해달라. 4. 안 하거나 당신 마음대로 해라. 댓글 의견 편히 주세요. 제가 힘든 것 이런 것은 생각하지 마시고요. 100원의 동전에는 이순신 장군의 초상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최근에 법적 다툼이 있었어요. 100원에 이순신 장군의 영정이 새겨진 것은 1983년이라고 하는데요. 이순신 표준 영정을 그린 장우성 화백의 후손들이 2021년에 한국은행을 상대로 40여 년간의 저작권료를 달라고 청구를 했습니다. 법원은 100원 동전 속 영정이 원본과 다른 창작물이라고 보고 표준 영정 상속인이 장씨에게 귀속되지 않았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화폐 도안 영정에 대한 소유권이 장씨에게 남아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장씨의 영정 인도 청구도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장화백이 1975년에 대금 150만 원으로 영정을 제작하겠다는 계약을 체결한 사실이 확인되었고 대금을 지급받은 사실도 인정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화폐 도안용 충무공 영정은 한국은행에 귀속되는 것이라고 판시했어요. 저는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사건에 대해 상속인인 장씨가 항소하여 2심의 판단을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1975년에 150만 원은 지금의 돈 가치로 환산했을 때 1705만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 대금이 좀 적다고 보이기는 하지요. 시간이 남아서 동전 얘기 좀 더 합니다. 시중에 동전이 점점 사라져 가고 있어요. 따라서 한국은행 금고에 쌓이는 동전이 급증하고 있고요. 올해 7월까지 환수된 금액은 156억 원이나 된다고 하네요. 물가 상승으로 동전의 가치가 더욱 떨어지고 신용카드 사용이 늘어나면서 화폐나 동전의 사용이 점점 줄어드는 것이 큰 이유겠지요. 저도 지갑에 동전을 넣어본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그런데 올해 말에는 5만원짜리 기념주화가 나온다는 기사도 있네요. 동전이 5만원이나 하다니요. 가집행은 상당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가집행은 확정되지 않은 판결에 대해 확정 판결과 동일한 집행력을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판결에는 이행, 형성, 확인 판결이 있다고 전에 설명드린 일이 있는데요. 이행 판결, 예를 들어 돈을 달라든지 집을 인도해 달라든지 하는 것은 1심에서 승소를 하게 되면 주문 제1항에서 피고는 원고에게 1억 원을 지급하라 라고 하고 제2항에서는 소송 비용에 관한 주문이 나옵니다. 즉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 라고 주문이 나가겠고요. 제3항에서 제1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 라고 하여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가집행 선고를 하게 됩니다. 가집행 제도가 왜 존재하는지 다음 쇼츠에서 설명드릴게요.